안녕하세요. seeweb TV입니다. 고가의 폴더블 스마트폰 시장에 약 350달러의 가성비 폴더블폰이 발표되었습니다. 에스코바르사의 에스코바르 폴드 1이라는 제품으로 콜롬비아 마약왕 파블로 에스코바르의 동생인 로베르트 에스코바가 1984년에 설립했으며 영국에 본사를 두고 있습니다. 에스코바르 폴드 1은 아웃폴딩 방식의 중국의 화웨이 메이트 X처럼 바깥쪽으로 접히는 폴더블폰입니다. 퀄컴 스냅드래곤 8 CPU, 안드로이드 9.0 파이, 화면을 펼쳤을 때는 7.8인치 아몰레드 full H 해상도의 디스플레이, 각 2000만 화소의 듀얼 카메라, 듀얼 심 스펙을 지원합니다. 가격은 128기가 모델이 350달러이며 512기가 모델이 약 500달러입니다. 이 파격적인 가격의 폴더블폰의 또 다른 특징으로는 타사의 글래스 스크린이 아닌 특수 플라스틱으로 제조되어 쉽게 깨지지 않는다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에스코바르사의 CEO 올리브 구스타프손은 이 제품은 모바일 세상에서 완전히 혁신적인 장치이며 유통구조를 줄여 소비자에게 경제적 이익을 줬다라고 IT 매체인 씨넷은 밝히고 있습니다. 한편 이 제품은 에스코바르 자회사 파블로폰을 통해 홍콩에서 조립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물론 국내에서는 정식으로 출시되지 않아서 AS도 힘들 것으로 생각됩니다. 내년에 에스코바르 폴드 1을 필두로 저가형의 폴더블폰도 많이 출시되리라 예상되는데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지금까지 seeweb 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